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 방산의 인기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이 만든 에프에이 오십의 지위 또한 나날이 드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에프에이 오십은 경전투기를 넘어서 진정한 전투기로 입지를 굽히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중국과 아르헨티나가 울분을 토하고 있다는데 무슨 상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을 대거 사들인 폴란드가 최근 함박웃음을 멈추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미 공군의 전투기인 에프 십육을 대체할 수 있다는 걸 전세계가 증명하면서 경전투기에서 진정한 전투기로 승급됐기 때문인데요. 사실 그동안 에프에이 오십은 티 오십 고등훈련기에 각종 무장을 장착해 경공격기로 개량했다는 이유로 종종 에프 십육과 비교되어 왔었지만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계기로 전투기로 수십 년 동안 굳건히 자리를 지킨 에프 십육을 위협하는 등 실제로 전세계 많은 국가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에프 십육 대신 에프에이 오십을 택하고 있는 겁니다. 안보 강화가 시급한 폴란드는 지난 사월 우크라이나에 자신들이 보유한 모든 미그 이십구 기를 제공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국제사회를 놀라게 했었는데요. 당시 폴란드 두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미그 이십구 전투기 여덟 대를 보낸 데 이어 여섯 대를 추가 공급을 준비 중이라며 향후 한국에서 대체 전투기가 오면 남은 미그 이십구 기 모두를 보낼 수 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폴란드의 이런 대담한 결정은 에프에이 오십에 엄청난 신뢰를 갖고 있었기에 가능한 일로 실제로 현재 폴란드가 보유 중인 전술기는 백 대 내외로 이 가운데 미그 이십구는 스물여덟 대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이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게 미그 이십구를 전부 다 내주고 예비 물량을 확보하지 않아도 되겠다고 판단했던 건데 실제로 한국은 빠른 납기를 통해 이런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사실 폴란드가 원래 도입하려고 했던 전투기는 에프에이 오십이 아닌 에프 십육이었는데 오랜 고심 끝에 에프에이 오십을 택했는데요. 경공격기로 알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은 사실 다른 사 세대 전투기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절대 뒤지지 않는 성능과 무장 탑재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지 유도미사일과 초정밀 지상 타격 임무를 할 수 있는 건 물론 공대공 교전 능력도 뛰어납니다. 이와 더불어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standoff 타격 능력까지 보유하게 되면서 에프 십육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동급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안보 공백 우려가 제기된 폴란드에선 성능이 비슷한 마당에 이왕이면 빠른 납기가 가능한 에프에이 오십이 더욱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폴란드의 선택은 아주 탁월했고 애초에 미국이 에프 십육을 판매하려고 제시했던 납품기간보다 무려 오 년이나 더 빨리 에프에이 오십을 손에 넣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폴란드의 성공 사례 때문에 전 세계 곳곳에선 에프 십육을 도입할 바엔 동급 이상의 성능을 보유하고 빠른 납기가 가능한 에프에이 오십을 택하는 게 최우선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데요. 실제로 최근 폴란드에 이어 에프에이 오십 도입 후보국으로 루마니아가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 루마니아 의회에서는 당장 전투기 백십에서 백이십 대가 필요하다며 에프에이 오십이 강력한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데요. 주요 외신에 따르면 다른 나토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루마니아 역시 영공보호를 위해 군사력을 강화하려 하고 있지만 당초 계획된 것보다 더 많은 전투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루마니아 하원 국방위원 팔코이는 최근 노르웨이에서 구매한 에프 십육 서른두 대가 도입돼 총 마흔아홉 대 전력을 보유하게 되더라도 영공방어에 허점이 많은 상황이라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대량 구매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루마니아가 나토 국가로서 역할을 다하고 동시에 온전한 영공방어를 하려면 최소 백십에서 백이십 대 이상의 전투기가 필요하다며 이천삼십 년대 이후 에프 삼십오가 도입되더라도 이와 함께 운용할 현대화된 전투기 도입이 당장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루마니아는 이천삼십 년대 이삼십여 대의 에프 삼십오 도입을 계획하고 있는 중으로 이 사이 공중전력을 보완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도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현재 루마니아가 보유한 전투기 에프 십육은 과거 포르투갈과 벨기에에서 가져온 칠팔십 년대 배치된 오래된 전투기로 보유 중인 에프 삼십오 역시 기력이 사십 년을 훌쩍 넘은 노후화된 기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노후화된 전투기마저 몇 년 후에는 모두 다 퇴역해야 하는 데다 노르웨이에서 전달될 구형 에프 십육 마흔아홉 대로는 영공방어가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최근 루마니아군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전력 공백을 메울 전투기를 하루빨리 찾아야 하는데요. 문제는 설사 에프 십육을 대량으로 도입한다고 하더라도 과다한 비용이 소요돼 루마니아 연간 국방예산을 감안할 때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이마저도 루마니아의 기대만큼 빨리 인도받을 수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이유로 루마니아는 자국군의 부족한 전투기 전력을 채워줄 대안으로 에프에이 오십을 점찍어둔 상황으로 최근 폴란드에서 구매한 에프에이 오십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며 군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과 루마니아 정부는 방산협력협의회에서 에프에이 오십 수출 언급을 할 만큼 진지한 논의를 오고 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렇듯 루마니아가 에프에이 오십을 망설임 없이 점찍어둔 건 에프에이 오십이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데다 루마니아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과 호환성이 높아 조종사의 기종 전환이 쉬운데 반면에 비용은 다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절반 수준에 불과해 경제성이 우수합니다. 그럼에도 성능 개량을 통해 고성능 에이사와 전자전장비, 다양한 정밀유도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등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요. 상황이 이런데도 중국은 에프에이 오십을 무시하며 에프씨 원이 최고라고 아직도 자랑 중입니다. 그러나 뻥스펙의 불량 전투기인 것이 최근 들통나며 제대로 망신을 당했다고 하는데 사실 중국도 말은 안 했지 속으로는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불량 제품으로 악명이 높은 중국이 이젠 무기마저 불량으로 만들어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미얀마가 중국으로부터 구매한 전투기 제이에프 십칠은 실제 계약 사항보다 중장거리 미사일과 공대공 레이더가 덜 탑재된 걸로 드러나는 등 심지어 추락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기술 결함에 중국은 나몰라라 하면서 급기야 미얀마는 전투기를 공동 개발한 파키스탄에 도움을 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얀마 현지 매체는 파키스탄 인력이 기술 문제를 일부 해결했으나 여전히 임무 수행엔 부적절하다며 중국에게 삼백이십억 원을 들여 전투기 여섯 대를 들여오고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무기를 구매한 다른 개발도상국들 역시 미얀마처럼 속앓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각한 기술적 결함과 오작동 사고로 인해 중국산 전투기로는 제대로 된 작전 수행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나이지리아, 파키스탄 등 다른 개발도상국들도 중국산 불량 무기로 피해를 받지만 이보다 더 심각한 건 중국의 에이에스 서비스가 사실상 전무했다는 점입니다. 과거 나이지리아에서도 중국산 전투기 에프 세븐 두 대가 독립기념일 기념비행 퍼레이드 리허설을 벌이던 중 추락하는 일이 벌어지는 등 미얀마에서 있었던 일이 오버랩됐는데요. 이런 이유로 결함 있는 중국산 무기를 구입한 개발도상국들은 중국 때문에 군사예산을 낭비했다며 중국에 엄청난 비난을 쏟아붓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말고도 오열하고 있는 국가가 또 있다고 하는데 바로 아르헨티나입니다. 다름 아닌 아르헨티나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대신 인도 테자스를 선택하면서 최근 엄청나게 후회 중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아르헨티나는 전투기 사업을 벌였는데 당시 사업에 출사표를 냈던 에프에이 오십을 외면하고 이천이십 년 인도 테자스 열다섯 대를 구매하는 것으로 도입 사업을 마무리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르헨티나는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앞두고 팬데믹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면서 안 좋은 재정여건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테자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테자스는 인도 공군도 삼십여 년 만에 인도받았을 만큼 여러모로 잡음이 많았던 기종인데 설상가상으로 아르헨티나에 도입되는 테자스는 인도에서 운용되는 것보다 훨씬 더 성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렇듯 여러가지 상황으로 인해 에프에이 오십을 놓친 아르헨티나는 지금 어떻게든 에프에이 오십을 붙잡았어야 했다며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는데요. 최근 들어 에프에이 오십의 명성이 더 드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폴란드 수출은 에프에이 오십 비상의 시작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